안녕하세요. 노바뮤직 구독자 여러분, 릴로바입니다. 저 대낮부터 영상을 찍게 되는데, 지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지금 머리가 개판이에요. 근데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제가 영상 이걸 한번 찍었는데 폰으로 찍었는데 이게 전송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노트북 카메라로 다시 찍는데 일단은 해드릴 말씀은 뭐 앞으로의 계획이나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할 말이나 뭐 그런 걸 그냥 대충 할 거예요. 뭐 일단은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제 한두 가지 정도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는 이 구독자 수가 지금 36, 아마 36일 거예요. 37인가? 그런데 이제 누가 보면은 적은 숫자라고 말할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솔직히 36, 7 분들이면은 거의 학교에서 한 반, 전체 한 반 학급 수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런 분들이 저한테 관심을 가져주시고 구독도 해주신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소중하게 생각하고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음악을 시작하고 음악을 시작하기 전 음악을 시작한 거는 제가 군대에서 처음 시작했거든요. 제대로 한 게. 그게 전역하기 한 3개월 전에 제가 스프링 노트 있잖아요. 이렇게 된 거. 스프링 노트 한 이만한 두께를 한 3권 정도 가사로 이렇게 채워가지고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원래 계명대학교 지금도 재학 중이고 했는데 그때는 계명대학교를 자퇴를 때리고 이제 한국예술원이라는 이제 대학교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실기 면접을 보고 딥플로우 형님 아시죠? 딥플로우님이랑 그 외에 그 교수진 분들 대충 한 7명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자리에서 어떻게 보면 공식적으로 처음으로 랩을 한 게 거기에서 랩을 했는데 운이 좋게도 뭐 운인지 노력의 결과물인지는 모르겠지만 장학생을 받았거든요. 받아가지고 학교를 다닐 뻔하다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DJ랑 뭐 랩 프로듀싱, 래퍼, 뭐 작곡 전형 이런 거라서 이거를 통틀어서 배우는 직업이다 보니까, 과다 보니까 저가 지금은 장학생을 받았지만은 앞으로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음악에 대한 자신이 없다는 게 아니라 저는 작곡을 할 때 막 이렇게 제가 아는 그 작곡 방식이 전형화돼 있잖아요. 표준화돼 있잖아요. 그거를 쓰는 게 아니라 저는 그냥 머릿속에서 뭔가 멜로디가 떠오른다 그러면 바로 FL 켜가지고 막 이렇게 그냥 끼워 맞추는 형식이란 말이야. 근데 그게 혼자서는 되게 음악하기 편한 그런 건데 그쪽에서는 그게 학점을 따고 그 작곡 방식을 가르쳐주고 DJ 믹싱이나 마스터링 그런 거를 전문적으로 이렇게 그 전형화시킨 그 형식 안에서 틀을 잡고 평가를 하다 보니까 제가 한 4년 동안 장학생을 받을 그 용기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여기까지 오게 됐고 뭐 결과는 후회하진 않아요. 그래도 근 1년 반 동안 저는 성장을 했고 제 나름대로 이제 좀 틀을 잡고 방향성을 좀 잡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좀 제가 말이 엇나가긴 했지만 제가 구독자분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제가 나니까 제가 뭐 주위 사람들이 제가 무슨 음악을 하냐, 뭐 22살 돼서 처음 랩하고 그 다음에 학원 한 달 다니고 그냥 자기가 알아서 작곡을 할 줄은 모르죠, 아무도. 근데 내 자신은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꿈이 있고 뭔가 하고 싶은 게 있다면은 도전해 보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제가 뭐 유혹하면서 뭐 꿈을 가져요 막 이렇게 강요하진 않고 저도 그럴 자격은 없고 대신 이제 저는 꿈을 가짐으로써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전형적인 사람의 인생에서 뭔가 틀을 벗어나거나 이 색다른 걸 해보는 게 저는 좋았거든요. 그리고 그건 또 도전이니까 저는 또 도전 같은 거를 좋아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당연히 뭐라고 그럴 수 있어요. 네가 무슨 뭐 꿈이냐, 네가 무슨 뭐 화가다 꿈이다 이러면은 네가 무슨 화가냐, 뭐 20살까지 학교 다니고 그림에 대한 그런 것도 없었는데 네가 무슨 화가냐, 애초에 꿈을 가지고 학생 때부터 한 애들도 많다. 근데 네가 무슨 뭐 그런다고 하냐, 그런 사람들 분명히 있어요. 제가 장담할게요. 분명히 있어요. 제가 한 경험상 95%, 한, 아, 97%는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분명히 있단 말이죠. 근데 그 사람들 얘기 다 들으면은 안 돼요. 그 사람들이 당신들이 어떤 기분을 갖고 어떤 마음으로 말한지 그 사람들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모르는데 저희 같은 꿈을 가진 사람들이 그 사람 말에 영향을 받는다는 거는 그거는 순서가 잘못된 거예요. 네. 받을 필요 전혀 없고 그거에 휘말려서 꿈을 포기할 거면은 그냥 가지지 마세요. 가지려고 계속 하면은 뭔가 서로에게 상처가 될 수 있고 여러분한테 상처가 될 수 있으니까 뭐 그런 거고, 또 말이 또 자꾸 산으로 올라가네요. 제가 한 얘기는 구독자 분들이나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대부분 뭐 좋아하는 거 하고 자기가 행복한 일 했으면 좋겠고 되게 밝고 긍정적이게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꿈이 래퍼라고 볼 수 없어요. 저는 지금 랩을 하고 있고 래퍼라는 꿈을 이뤘거든요. 제가 지금 뭐 음원 발매도 하고 저는 이미 래퍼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근데 제 꿈이 뭐냐면은 예전부터 음악으로 돈을 버는 거예요. 음악으로 돈을 버는 거. 근데 이거에 대해서 탐탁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뭐 근데 제 생각은 이래요. 음악이나 뭐 음악을 떠나서 모든 예술에는 가치를 따지기 마련인데, 그 가치를 따지게 되려면은 저는 그게 그 예술을 하는 사람으로서 예술적 가치가 그 돈도 포함이 돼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예술적 가치가 뭐냐 이랬을 때, 아, 이 사람 작품은 뭐 어떤 어떤 느낌이 나고 어떤 어떤 풍이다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은 그거를 돈, 그러니까 돈이나 이런 거를 가치로 받아들이는 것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예술에는 돈이 뒤따르는 법이니까, 모든 거에는. 그리고 배고픈 뭐 예술가 뭐 이런 거 시대는 지났고 이제 그래서 저는 예전부터 제 음악을 하면서 돈을 왕창 버는 게 제 꿈이었어요. 그리고 지금도 이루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까지도 그 꿈은 변함이 없어요. 근데 한 가지 목표, 한 가지 꿈이 더 생긴 게 뭐냐면 지금 이걸 보고 계신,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나 구독자 수분들 아니면 구독자분들 아니면 제 친구, 가족, 심지어 친척, 모르는 사람들까지도 제가 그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아, 얘는 성공했다 이런 느끼는 그때가 언제일까요? 돈을 많이 벌 때나 아니면 이 사람이 내가 TV에 나와서 성공을 했다거나 뭐 아니면은 쇼미더머니 준우승하고 뭐 본선 진출 우승까지 했다거나 뭐 이러면 대부분 저보고 성공했다고 하겠죠. 그래서 저는 돈을 버는 게 목적이니까 음악으로 성공을 나도 이뤘겠죠. 근데 그와 동시에 제 꿈, 두 번째 꿈이 뭐냐면 그 옛날에 저한테 너가 무슨 음악이냐 아니면 너는 지금 현실적으로 바라봐야 돼 이랬던 분들이나 아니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지금까지도 보고 계신 분들이나 구독자분들, 이런 여러분들이 저를 통해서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이 생각을 바꾸게 만든다는 게 되게 위험한 발언일 수 있는데 제가 직접 막 생각을 바꾸려고 막 주입시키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생각이 들도록, 제가 이거는 성공했을 때 또 영상을 찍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죠. 얘는 랩도 처음부터 하지도 않고 음악도 하지 별로 처음부터 그런 교육을 받지도 않았는데 어느 정도 하다가 갑자기 TV에 나오고 유명해지고 돈을 많이 벌고 뭐 막 자동차를 사고 막 집을 좋은 데를 이사를 갔거나 뭐 이러는데, 이런 거 보면서 아, 얘도 하면서 나는 왜 못할까?
얘는 했는데 나는 왜, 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자연스럽게 심어주고, 제가 주위 사람들은, 주위 분들, 제 친한 사람들은 제가 또 그렇게 퍼트리는, 너도 할 수 있다고, 꿈이 있으면. 그게 제 두 번째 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연관돼 있어요. 제 첫 번째 꿈이 이루어지는 순간 두 번째가 시작되는 거예요. 사람이 꿈이 하나만 있으면 그걸 이루면은 허탈감이 굉장히 크다고 해요. 근데 저는 그걸 알고 첫 번째 꿈을 만약에 이루면 두 번째가 시작되잖아요. 그 두 번째가 저는 제일 기대가 돼요. 저는 일단 성공을 했다고 가정하고, 주위 사람들이 바뀌는 거 보면은, 저로 인해서 바뀌는 거 보면 되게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도 실제로 친구들이 말하기도 하고 저를 통해서 영향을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이 몇 있어요. 근데 그 얘기를 진지한 얘기 때 막 이렇게, 그러니까 막 술자리 때 막 농담 주고받고 이럴 때는 얘기를 안 하고, 뭐 갑자기 진지한 얘기 할 때나 뭐 삶에 대한, 인생에 대한 얘기할 때 그런 얘기를 해주면은 저는 되게 기분이 그냥 좋아요. 그냥. 그러니까 뭐 어떤 막 그 어떤 거랑 또 비교를 할 수 없을 만큼 좋거든요. 저는 그게 제 두 번째 꿈이라고 딱 그때부터 알았어요. 아, 이걸 두 번째 꿈으로 해야겠구나. 그러니까 구독자분들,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 경험해보고, 그리고 또 이런 친구 있어요. 자신이 내 꿈은 그냥 행복한 가정이라서 행복하게 사는 거야. 평범하게. 근데 때론 그게 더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이제 꿈을 직접적으로 찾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친구도 그렇게 말했어요. 자기는 꿈이 그런데 뭐 꿈을 직접적으로 막 그렇게 찾고 싶진 않고 그냥 회사 다니면서 안정적으로 살고 싶다. 그게 꿈이다. 그런 사람들은 그게 꿈이니까 지금 이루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자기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삶의 가치나 그런 거를 좀 따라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도 앨범이나 노래를 만들면서 삶에 되게 회의감이나 우울할 때도 있고 뭐 그럴 때가 많은데, 노래를 할 때는 랩 메이킹을 하거나 또 제가 작곡을 할 때는 그런 생각이 1도 안 들어요, 진짜. 뭐 가사를 쓰고 노래를 만들면 그냥 기분이 좋아요. 그냥 하루 종일 그 노래 듣고 있어요. 제 노래를 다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대부분 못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한번 딱 들어보시고 뭔가 삶에 좋은 영향을 좀 끼쳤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제가 요즘 자주 듣는 말이 앨범 그대에서 뭐 하겠냐, 너 지금까지 했으면은 그만해라. 주로 가족들이 그렇게 말하는데, 대부분 특별한 케이스 아닌 이상 뭐 그렇게 반대를 하는 사람이 많을 거야 아마. 꿈을 가지고 밀어붙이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고, 아까도 말했듯이 그런 거에 흔들리려면 아예 시작을 하면 안 되는 거고, 예. 그리고 뭐 결론은 뭐 그거예요. 그냥 여러분들이 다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유튜브 이거를 제가 지금 제 얼굴을 보면서 처음으로 이렇게 말을 한 지금 17분이네요. 17분 동안 하고 있는데 되게 어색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까지 보신 분 있으시면 되게 짱이신 분들이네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제가 지금 유튜브를 한동안 계속 올리다가 지금 좀 주춤했어요. 왜냐면은 제가 원래 정규 1집을 한 달 만에 냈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좀 쉬려고 했어요. 쉬려고 했는데 이제 벌려놓은 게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지금 <laughs> 다 수습하고 있어요. 한 다음 달에서 한 1, 2월, 3월까지 바쁠 예정이에요. 정규급으로 나올 거야 아마. 지금 한 뭐 앨범 하나가 정규라는 말은 아니고 그냥 조각조각씩 내서 하나는 싱글, 하나는 EP, 하나는 미니 앨범식으로 그렇게 발매를 할 예정이고, 여러분들이 아실 수도 있는 래퍼분들의 그 곡에 피처링도 할 거고, 그리고 제 곡에도 피처링이 또 들어갈 수도 있고요. 뭐 그럴 예정이라서 한동안은 바쁠 것 같은데, 음원으로 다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시간 날 때 유튜브 편집도 제가 어차피 편집 제가 하니까 유튜브 편집도 할 시간이 있으면 계속 올릴 테니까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 제가 성공하는 거를 보면서 여러분들도 같이 제가 끌어올려 드릴게요. 그러니까 항상 삶에 자신감을 가지고 누가 뭐라 해도 누가 인생, 그러니까 자기 인생 자기가 사는 거지 누가 관여하진 않아요. 근데 조언을 해줄 수는 있죠. 그거 조언을 나쁘게 생각하기는 너무 척박한 세상이고 그렇게 하면은 좀 아닌 것 같고, 조언을 받아들일 수 있는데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때도 있어야 돼요. 네. 때로는 자기 감정에 휩쓸려서 아 빡치네 약간 이런 기분이 들 때는 저는 그냥 곡으로 스트레스를 풀거든요. 네. 타겟 없는 디스곡을 쓴다던가 일부러 그렇게 한다던가, 디스곡 정도는 아니고 그냥 나 열받았다, 나 이게 마음에 안 든다, 이런 정도. 그리고 뭐 그런 저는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도 자기만의 방식으로 그렇게 풀으세요 그냥. 예. 그리고 하는 일 다 잘 되시고, 노바뮤직 구독하신 분들은 다 잘 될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구독자 수가 지금 37분인 것 같은데, 이게 폰이랑 컴퓨터랑 볼 때가 구독자 수가 다르더라고. 그래서 관을 못 하겠는데 일단 한 37분 정도 있는데 거의 그중 한 40%? 40%인가? 한 50%? 아니 40%인가? 아무튼 40%는 유정란님 인스타 라방에서 들어오신 분들이고 막 그래가지고 되게 정란님한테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네. 정란님 아까도 한 4시간 전에 새벽에 한 2시간가량 전화를 했는데, 네, 아무튼 뭐 정란님이랑도 이제 되게 재밌는 컨텐츠 많이 만들 예정이고, 그리고 그 외에 유튜버분들이랑도 합작을 계속 할 예정이고, 되게 재밌는 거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정란님이랑 저랑 그 크루를 한 개 팠습니다. 예, 이거 얘기하면 안 되나? 뭐 아무튼 팠어요. 그래가지고 뭔가 딱 재밌는 거, 진짜 예술을 하는 사람들, 영상으로도 예술을 표현할 수 있으니까 예술하는 사람들 모여서 이렇게 다 합작으로 이렇게 딱 영상 하나 딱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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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릴 예정이니까 되게 재미있을 예정이에요. 저 정란님은 11월 말에 한번 보시고, 뭐 아무튼 저를 되게 좋아해 주시는 구독자 분들 감사합니다. 22분이네요. 제가 이렇게 말이 많은 사람인지 몰랐네요. 저는 또 씻고 카페 가서 작업하거나 뭐 그러겠습니다. 안녕. 바이.